네, 이번에 함께 살펴볼 작품은 작자미상의 만전춘별사라고 하는 작품입니다. 만전춘별사는 전체 육연으로 이루어진 분연체의 고려가요입니다. 임과의 영원한 사랑에 대한 소망을 노래한 연가이면서 남녀 상열지사에 대한 작품입니다. 내용만 살펴보면 향락적이고 노골적이며 퇴폐적인 성격도 지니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참신한 비유와 상징으로 뛰어난 문학성을 보여주고 과장법과 반복법을 통해 임에 대한 사랑을 강렬하게 표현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작품을 살펴보겠습니다. 일 연입니다. 얼음 위에 대나무 잎으로 잠자리를 깔아두고 임과 내가 얼어 죽을 지언정. 얼음 위에 대나무 잎으로 잠자리를 깔아두고 임과 내가 얼어 죽을 지언정. 정든 오늘 밤 더디게 지나가라, 더디게 지나가라입니다. 일단 반복적인 표현이 눈에 보입니다. 반복을 통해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얼음 위에 대나무 잎으로 잠자리를 마련했다고 합니다. 얼마나 추울까요? 이건 임과 화자가 함께 겪는 시련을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그 시련으로 인해 얼어 죽을지언정 오늘 이 밤이 천천히 흘러갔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얼음 위의 대나무 잠자리보다 임에 대한 사랑이 더욱 강렬한가 봅니다. 차가움을 이기는 뜨거움이네요. 임과의 짧은 밤에 대한 아쉬움을 일 연에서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연입니다. 근심 어린 외로운 잠자리에 어찌 잠이 오겠는가. 서쪽 창문을 열어보니 복숭아꽃이 피어나는구나. 복숭아꽃은 근심이 없어서 봄바람에 웃는구나, 봄바람에 웃는구나입니다. 화자는 외로운 잠자리에 이리 뒤척이고 있음, 이리저리 뒤척이고 있습니다. 이걸 고사성어로 전전반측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서쪽 창문을 보니 도화, 복숭아꽃이 활짝 피어 있습니다. 화자의 외로운 정서와는 상반되는 상황으로 보여지네요. 그리고 그 복숭아꽃은 봄바람에 웃고 있습니다. 이 웃음을 화자는 버림받은 자신에 대한 비웃음으로 생각합니다. 임 생각에 잠 못 이루고 있는 자신과 활짝 피어난 복숭아가 서로 대비되고 있네요. 삼 연입니다. 넋이라도 임과 함께 지내는 일을 생각했더니, 넋이라도 임과 함께 지내는 일을 생각했더니 우기던 사람이 누구였습니까? 누구였습니까? 입니다. 화자는 넋이라도 임과 함께 지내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임은 화자의 마음을 저버렸나 봅니다. 누가 나를 버리라고 했냐고 하면서 임에 대한 서러움과 원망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사연입니다. 오리야 오리야 어리석은 비오리야. 여울은 어디에 두고 연못에 자러 오느냐. 연못마저 얼어버리면 여울도 좋으니 여울도 좋으니입니다. 오리야 오리야 어리석은 비오리야는 에이에이비에이 구조로 운율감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비오리는 임을 이야기합니다. 임이 어리석다는 거죠. 왜 그럴까요? 다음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어리석은 비오리는 여울을 버리고 연못에서 잠자리를 청합니다. 여기서 여울은 화자이고 연못은 다른 여성을 가리킵니다. 이미 화자를 남겨두고 다른 여자를 만나러 갔네요. 그러면서 다른 여성이 싫어지면 나에게 올 거야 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사연은 여울과 연못을 오가는 오리의 모습을 보면서 방탕한 생활을 하는 임에 대한 풍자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오연입니다. 남산의 잠자리를 보아 옥산을 베고 누워 금수산 이불 안에 아름다운 여인을 안고 누워. 남산의 잠자리를 보아 옥산을 베고 누워 금수산 이불 안에 아름다운 여인을 안고 누워 사양이 든 향기로운 가슴을 맞추십니다. 맞추십니다입니다. 아름다운 여인을 원문에서는 사양각시라고 표현했습니다. 남산은 잠자리, 옥산은 베개, 금수산은 이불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화자는 노골적으로 임에 대한 욕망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육연입니다. 아, 임이여 평생토록 헤어지지 말고 삽시다 라고 합니다. 화자는 임에 대한 영원한 사랑과 소망을 드러내고 있네요. 이 작품은 쌍화점 이상곡과 함께 대표적인 남녀 상열지사 성격의 고려가요로 꼽힙니다. 당시 유행하는 여러 이질적이고 독립적인 노래를 궁중의 소각가사로 합성하여 성립된 것으로 보입니다. 전체 육연으로 보았지만 마지막 오연과 육연을 합쳐서 전체 오연으로 보기도 합니다. 이연과 오연의 경우 반복구를 제외하면 시조 형식에 근접하기 때문에 시조 형식의 기원이 되는 노래로도 보고 있습니다. 임과의 영원한 사랑에 대한 소망을 과장과 반복을 통해 강렬하게 표현한 고려가요 만전춘별사입니다. 고생하셨습니다.